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여기를 고압을 하고 싶다는 거예요.
어, 어. 어.
쭉 가서
여기, 아, 여기만 이쪽으로 라인만?
예, 이게 중앙이고 쭉 가는데 여기 가지랑 붙는 거 있지 않습니까?
어. 어. 어.
이거는 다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아.
공간 메인을 쭉 가서, 그러니까 구조는 간단해요.
오케이.
여기까지는. 여기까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아니 아니 핵심은 저 아니에요.
어? 개, 때, 최고로 올려도 돼.
켰습니까? 예? 켰어요? 동영상 찍어드릴까요? 이렇게? 예? 이렇게? 물이 조금 나오는가? 물이 조금 차지.
예, 내려갔어요. 아, 상가. 엄청 큰 상가. 아, 작업에 들어갑니다. 메인관. 일단 들어갔다.
자, 지금 있잖아. 입구에서 다 막힌 거예요.
저 사장 엄청나다, 엄청나. 여기가, 여기가 완전 막혔었는데. 다 나온다. 아니, 또, 또 들어가야 돼.
멈출까요?
아, 뭘 거요? 자, 풀어봐요. 다 풀어버려.
다 풀어요.
어. 야, 근데 서사장 엄청나게 나온다, 이거.
네, 맞는데.
엄청나게 나온다.
지금 배관 자체가
서사장 멈출까?
어.
사다리 좀 잡아줘요. 다 들어갔어. 다 들어갔어.
몇 메다 들어왔어요?
아니야. 저 밑에서 꺾을 거예요.
어이구야, 아주 완전.
삼백 바.
몇 바까지 올리죠? 아까 이랬어요, 이거.
삼백 바.
나, 나,
아, 됐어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 이, 이 정도 되는
아, 덩어리 나오네. 어, 천천히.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멈췄다가, 잠시 멈췄다가. 자, 들어가고. 서사장 전화 좀 받고.
최고도 한 번만. 아까 슈퍼가 한번 들어가고.
기름이 기름. 기름 소장님.
얘는 좀 약간 연애가
어, 연해진 게 아니고 지금 물을 다 틀어놓으니까 엄청나게 쏟아져 나온다. 어, 어. 자, 들어갈게, 일단. 자, 여기 이 부분에서 뭐가 있는가 보다. 또 내시경 보일라나 모르겠네.
그러니까요. 어, 늦게, 늦게. 어, 나 들어가고 있어. 맑은 말. 맑은 물이 나와요. 그리고, 자. 어, 뭐, 지금 물이 차고 있어. 물 나오잖아. 이제 물 나오는 거야.
이게 물이 타고 넘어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넣어봐요.
어. 그러니까 물이 없었을 땐 저 안쪽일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배관이 괜찮잖아, 또. 그러니까 물이 자꾸 밀려가지고 오는 거예요.
여기는 막힐 수밖에 없는 배관이죠.
어, 맞아. 여기, 배관 여기 깨끗하잖아. 이쪽, 이쪽은.
아, 여기 지금 여기, 여기.
다.
깊이가 안 깊어서.
깊어가지고. 자, 여기 있어, 여기. 자, 점수, 그, 높은 거. 그래, 앞으로 더. 자.
사 점 오 잡아야 돼요.
아니, 그렇게 잡을 필요 없고. 제일 높은 거면 돼.
사 배가.
응.
네, 네, 거기.
응.
아니, 거기.
자, 이 지점.
일 점 육 미터 밑에.
응. 이 지점에서, 소장님, 이 지점에서 있잖아.
음.
그죠?
여기를 높게 한 게 아니라, 저쪽을 낮게, 아니, 저쪽 낮게 하는데 저쪽을 높여버린 거지.
낮게 했거. 자, 서 사장 살짝 빼.